나무방, 나무방.
나무방.
네, 나무.
246.
그 방식.
246.
246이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상자?
그거 원래 많이 나와.
아주 그냥.
이거 자폭 유도해볼 수 있겠는데?
3 6 361.
네, 확인.
21 215 215
이분이 왼손에 왼쪽에 상자?
2로.
합니다. 이동.
사막방, 사막방, 사막방.
사막이에요, 사막.
네.
왼쪽입니다.
351.
네, 3, 5, 1 확인.
정화 thank you.
아, 잠깐.
천천히 해요.
막혔다.
천천히 해요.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이거 자폭 유도하다가 이거 막혔어.
괜찮아. 브리핑.
315.
3, 1, 5.
315라고요?
네.
정화해주세요, 아르키님.
네.
감사합니다.
524. 524.
524.
아, 편하네. 아. 어?
자, 딜해요. 그냥 딜해주세요. 그리고 나가서 정화 한 번만 해주세요, 아르키님.
네. 야라.
안 되네.
아르키님 정화 thank you. 억류 확인해주시고. 억류 저예요. 연이브, 억류 돼요.
네. 요. 없는?
같이 풀어주시고. 네.
이거 방패 한 번만.
저희 비쌤 없어요?
네.
야, 우리 워록이 없어요.
아, 잠깐. 아, 잘못 갈았다. 잘못 갈았다. 죄송해요. 밥.
끝.
그,
나이스.
씨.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잠깐만. 여기, 깜짝이야.
아, 제발 엔더카노 좀 떴으면 좋겠다.